아, 주말이네. 와, 벌써 이제 또 LA 가기 전에 또 뭘 찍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또 뭔 내용을 찍어야 되나? 응? 에, 누구야 또 찍으려는데. 여러분, 왔습니다. 유튜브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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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실버 버튼. 와, 예, 실버 버튼이 배송이 왔습니다. 예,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예, 진짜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예, 유튜버로서 영예입니다. 예, 진짜 이 실버 버튼이 뭐 골드 버튼도 있고, 예, 뭐 다이아몬드 버튼도 있고 뭐 많은데 뭐 이렇게 대수냐 그럴 수가 있는데, 실버 버튼이 진짜 사실상 큰 겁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웬만한 분들 다 10만 명 넘었잖아요. 예, 근데 10만 명 넘은 분들이니까 여러분께 자주 보이는 거예요. 예, 사실상 이 유튜버 숫자는 어마어마한데, 유튜버 중에서 실버 버튼을 받는 사람은 0.05%, 2,000명 중에 1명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이 지난 3년 동안 저를 2,000명 중에 1명, 예, 2,000명 중에 1등이 가는 이런 유튜버로 키워주셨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너무나 감개무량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언박싱의 순간을, 예, 아직 포장 안 뜯었어요. 예, 여기 안 뜯었습니다. 예, 요거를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버 버튼은 이 한국에서 5,000명이 채 안 됩니다. 예, 한국에 있는 유튜버들 중에서도 5,000명이 채 안 받았고요. 아, 물론 골드 버튼까지 받으면 더 좋겠지만 골드 버튼은 한국에서 몇백 명밖에 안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실버 버튼 받았다는 건 진짜 유튜브로부터 진짜 인정을 받은 거 아닌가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 미국 내에서 지난 3년 동안 여러 가지 이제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이렇게 유튜브를 했는데 이게 좀 태생적 한계가 있어요. 예, 제가 한국어로 뉴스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외국 분들은 저희 채널을 시청 못해요. 예, 외국 분들 중에서 저희 시청자가 있긴 있어요. 먼저 번에 예전에 흑인 병사였던 이 어르신이 제 시청자라고 합니다. 예, 한국말 잘 못하시는데 영어 번역된 거 보시면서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외국에 계신 분들, 그리고 또 특히 거의 미국에 계신 분들이 대다수고 한 85% 정도는 미국에 계신 분들이에요. 예, 나머지 분들은 한국하고 나머지 나라에 계신 분들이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사실 미국 내에서 교민이 250만 명이 있어요. 예, 한국에는 5천만 명의 인구가 있죠. 예, 한국의 20분의 1 인구에서 제가 10만 명까지 구독자가 됐다는 건 한국 같으면 진짜 20배 곱하면 200만 그 유튜버, 예, 못지않은 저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상 한국에서 200만 유튜버가 거리 다니는 인지도보다 제가 미국에서 10만 유튜버가 <laughs> 한인타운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인지도가 더 커요. 솔직히. 예, 제 주변에 연예인 형들도 몇 명 있었는데, 예, 그 형은 못 알아봐도 저는 <laughs> 알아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걸 뜯어보기 전에, 예, 제가 또 리서치를 좀 해봤는데, 이게 이제 95% 정도 니켈하고 5% 정도의 구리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예, 단순히 뭐 반짝이 종이로 만든 그 싸구려는 아니라고 하고요. 이 안을 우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박스도 그대로 좀 보존하고 싶어서 이 카드 갖고, 예, 살금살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진짜 뿌듯합니다. 예, 뿌듯해요. 뿌듯. 예, 뿌듯합니다. 자, 안에가 우선, 예, 이런 식으로 스펀지가 다 있고 편지가 들어가 있어요. 편지가 여러분, 예, 편지가 유튜브 CEO가 보낸 편지예요. 그리고 또 이건 뭘까요? Congratulations your subscriber milestone. 그래서 Society Awards라는 게 있는데 제가 Society Awards라는 데 또 초대를 받았습니다. 예, 나중에 여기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Society Awards라는 데를 좀 갈 거고 드디어 공개합니다. 여러분께. 실버 버튼. 와, 너무나 반짝거리죠. 예, 실버 버튼입니다. 어이구, 예, 실버 버튼입니다. 이 vinyl을 벗겨서, 예, 비닐을 벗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예, 뭘까요? Recognize your team 뭐 이렇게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방습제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제 별건 없어요. 예, 요거까지가 들어가 있는 거고, 드디어 이 반짝거리는 실버 버튼을 꺼냅니다. 어우, 너무 반짝거려. 뭐 제 카메라가 다 비치네 여기. 예, 카메라가 다 비칠 정도로 반짝거리네. 어휴, 지문 묻히지 말아야지. 아, 예. 제가 이제 이름을 갖다 제 이름으로 받았습니다. KNSJ로. 그래갖고 제 이름 받았고, 예, 10만 명 구독자 수. 생각보다 묵직하네. 이게 진짜 좀 어디 남의 영상을 봤을 땐 좀 싸구려인 줄 알았더니 겉에가 쇠예요. 예. 이 겉에 표면이 쇠예요. 예. 이게 니켈 95%, 구리 5%로 만들었다는 건가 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날라왔습니다. 감개 무량하게. 뒤에는 이제 벽에 걸 수 있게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 좀 붙여야 되겠다. 아, 좋네. 여기다가 앞으로 딱 걸어놓고, 여기다 걸어놓고 이제 앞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있다, 멋있어. 예, 그래서 예, 편지가 날라왔습니다. 자, do you remember your first subscriber? 아, 첫 번째 구독자를 기억합니까? 혹은 100번째 기억, your 100, Or your thousand subscriber. 예. 100번째를 기억하십니까? 1000번째를 기억하십니까? Change are you do and we know that you'll be definitely remember you 100,000 subscriber. 예. 10만 명 subscriber는 우리 제시카 짱짱님입니다. 예, 그렇게 account를 몇 개 만들어 갖고 열심히 눌러갖고 10만 명째 본인이 되는 영상을 저한테 보내줬었죠. 예, 그래서 예, specially 제시카 짱짱님 오늘 좀 이름을 announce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적혔어요. 예, 10만 명대 구독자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쭉 안에 내용이 있어요. 한번 좀 읽어봐 드릴까요? 예, Your friends may have found you while searching YouTube. Learn about you through a friend, or maybe you showed up as a recommended video. No matter how they came to your channel, your audience stayed and their numbers increased because of you and the community you built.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어떻게 찾았든 간에 예, 지금까지 해왔던 그 내용들과 당신의 커뮤니티가 이런 성과를 이뤄냈다. We are proud to honor your impressive milestone of reaching 100,000 subscribers with the Silver Creator Award. Congratulations. 예. 이게 엄밀히 말하면 실버 버튼이 아니라 Silver Creator Awards입니다. 예. We know that you have many more stories to share with your community. 예, 아직도 여러분과 나눌 얘기는 많이 있습니다. And we know your fans can't wait for you to amaze them even more with your commitment and creativity. So keep creating, keep building. We can't wait to see what you will do next, and we're here to support you along the way. And who knows, when you reach your milestone subscriber, we may just write to you and ask, do you remember your 100,000 subscriber? 그리고 닐 몰란, Head of the YouTube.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옛날에 나왔던 거랑 좀 글귀가 달라졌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또 이런 meaning이 있었네. 예. Specially 우리 여러 시청자분들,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 일일이 호명은 못 해드리지만 이게 원래 아카데미 상 받으면 다 일일이 호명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예, 여기 적혀 있는 거, 예, 10만 명째 subscriber를 기억하냐? 제시카 짱짱님, 예, 특별히 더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제시카 짱짱님 말고 매일 매일 아침 하루 생활, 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리플을 다는 게 루틴인 분들, 그리고 리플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10만 명이 됐다고 누구나 다 실버 버튼 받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일자에도 말씀드렸지만 10만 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못 받은 사람들이 꽤 부지기수입니다. 자, 거기는 뭐가 있냐? 가짜 정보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이 조회수를 올린 사람들 못 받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 지난 3년 코로나 기간 동안 각종 유언비어들 퍼뜨리면서 진짜 제가 꼴보기 싫어했던 유튜브로서 진짜 저거는 유튜브의 수치다라고 생각했던 많은 어카운트들이 없어졌어요. 심지어 그런 어카운트 중에서는 20만, 30만이 되는 어카운트도 있었어요. 그런 가짜 정보를 흘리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버 버튼 한 번 못 받고 없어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실버 버튼이라는 거는 그만큼 유튜버한테는 진짜 큰 명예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훨씬 이상으로 명예입니다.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이렇게 상을 받아본 게 30년 <laughs> 만인 것 같아요. 그 사이에 한 번 있었습니다. 예, 검도 단체전 우승을 해갖고 상을 한번 받아갖고 어머님께 상을 한번 안겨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또 이 생각 저 생각 나네요. 예, 어머님 살아계셨으면 제가 또 이거 안겨드렸으면 참 좋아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 기간 동안 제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 두 사람이 하늘나라로 갔어요. 예, 우리 유춘식 형님, 예, 저랑 너무 친하던 형님인데 코로나 때문은 아니지만 코로나 때문에 병원을 제대로 못 가셔갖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갖고 하늘나라 갔던 그 형님도 제가 유튜브 한 거 너무 좋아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 <laughs> 감동스럽습니다. 예. 참 이것도 상이라고 눈물이 나네요. 예. 그래서 춘식 형님 그리고 하늘나라 간 제 친구, 예, 우석이 김우석, 예, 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입니다. 예. 다 있었으면 너무나 축하해 줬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 진짜 감사드리고요. 진짜 웃고 끝날 줄 알았어요. 이렇게 눈물 나면서까지 이렇게 받을 줄 몰랐어요. 예. 지난 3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계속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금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실버 버튼 유튜버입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